리오랑 저는 사우나 갈 거예요. 사우나가 좋아서 수영장 같이 사우나가 돼 있어가지고 목욕탕 목욕탕. 비카랑 리아는 스타벅스 갈 거예요.
Every day we told each other.
좋은 아침입니다. 로켓프레시가 왔네요. 소고기 버섯 잡채. 이거 오늘 비카 해주려고 시켰어요. 소고기 버섯 잡채. 그리고 제 거 소고기 된장찌개. 된장 십 점 오구 퍼센트 함유. 리오, 좋은 아침. <laughs> 이빨 괜찮아? 이? 이 해봐. 아, 리오는 아침 빵 먹고 있어요. 비카가 좋아하는 밤. 아침에 밤을 삶아놔야지 비카가 먹을 수 있어요. 이거 공주 왕밤입니다. 크기 보여드릴까요? 공주 왕밤. 근데 안에가 좀 비어있네. 공기가 다 그런가? 상태가 좀 뭔가 안에가 좀 비어있는 느낌인데. 마트에서 산 건데 딱 보면, 딱 보면 알죠? 그 느낌 있잖아요. 안에 비어있는 거, 오래된 거. 잘라볼게요. 이거 아직 삶지 않은 건데 이게 생밤인데 어떻게 이런 느낌이 나지? 보여요? 안에가 여기 비어있어. 이게 오래된 느낌이에요. 이게. 이거 봐요. 그냥 까져. 퍽퍽합니다. 퍽퍽해. 에이, 이거 안 되죠. 네, 요거 한번, 요거 한번 더 먹어볼게요. 이거 밤이, 아, 진짜 이거 너무한다. 달지 않아요, 밤이. 캐모바일. 전 캐모바일을 좋아하니까 캐모바일로 아침을 시작할게요. 엄청 큰 대접으로 먹겠습니다. 대접. 꿀. 꿀 알죠? 진짜 천연꿀은 탄소동 위원 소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이하부터라는 거. 그냥 벌꿀 같은 경우는 이제 설탕 먹인 거죠. 일단 캐모바일. 이거를 뜯어주고 이렇게 벌꿀을 쫙.
자, 그리고 이제 아침을 간단하게 토스트. 약간 탄 걸 좋아하니까 한 칠 단계로 해놓고 바짝 굽니다. 이걸, 이걸 다 이렇게 붙여놓으면 스티커가 <laughs> 이걸 이렇게 했어.
Ten plus ten hundred.
텐 플러스 텐 플러스 백, 백이십. 아하하하하.
아빠, 그럼 천 더하기 천.
이천,
그럼 이천 더하기 이천은?
사천,
사천 더하기 사천은?
팔천,
팔천 더하기 팔천은?
만육천. 이게 T랑 H야?
어, 그 다음에는 이렇게.
I need to hold her. I need to hold her. Ленечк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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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down, slow down, slow down. Honey, it's not good video because I have to hold you in <laughs> one hand.
자, 점심을 만들 건데 알찬 소고기 된장찌개.
Daddy, снимай тоже.
그리고 쿠팡에서 쿠팡 프레쉬인가?
Не надо расклеивать это стульчики.
새벽 배송 내는 거 그거 시켰어요. 저 야채가 이렇게 쫙 한꺼번에 돼 있죠. 그냥 바로 국에다가 넣어버리면 되는 이 야채들.
아, 마마, я хочу блинчики.
Что?
제거하고
Блинчики.
Блинчики? Нет, не сейчас.
Я хочу сейчас.
Ну я еще, я же не сделала их, у меня же нету ничего сейчас. He wants pancake.
음.
홍고추, 홍고추, 이건 청양고추 같은데? 음.
Multitasking, daddy.
<laughs> 멋있게.
Yeah.
고추는 큼직하게. 이게 잘게 썰으면 국물이랑 같이 먹어버려서 많이 맵더라고. 그래서 고추는 요거 농축액 이거 넣으래요. 농축 육수. 된장이 다 넣으면 되나, 되나 본데?
아, 안 돼요.
Чё?
된장이 풀어지면 주키니, 호박, 양파, 표고버섯, 대파를 넣고 팔 분간 끓여주래요.
Нормально? Нормально? Удобно?
주키니 호박. 자, 버섯 넣고요. 이렇게 내용물을 다 넣었어요. 고기 아래 깔려 있고 요걸로 팔 분 동안 끓이래요. 팔 분. 그 다음 마지막에 홍고추, 홍고추 넣고 일 분 더 끓이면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Excuse me.
어, 이제 아멜리안 잘 시간이에요.
Ой.
저희 요리하는 동안 아멜리아는 자야 되는 시간이라 이제 아멜리아 좀 재우고 다시 올게요.
Time to sleep. Time to sleep.
어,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어, 어, 졸려, 졸려, 졸려.
Oh, your face.
졸려, 졸려, 졸려. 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주 엄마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아멜리아. <laughs> 아, 어제 빨래를 그렇게 했는데 또 빨래가 쌓여있네요. 아기가 두 명이니까 빨래가 그냥 매일매일 폭풍으로 쌓입니다. <laughs> 아멜리아, 뭐 하고 있어? <laughs> 애기 여기에 뽀뽀하는 게 얼마나 감촉이 좋은지 애기 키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He needs to blow his nose because it's leaking on Amelia, right? А то у тебя течет нос. Honey, see her clothes of Leo's nose wet nose.
Мама, построить.
Daddy, Leo, Leo's uh, waiting for you.
Не тебя.
Sauna?
어, 사우나.
Yeah.
어,
<laughs> What's Leo, Leo doing, Emilia?
어.
Лео, не сломай свою кровать.
She, she love you, right?
아빠, 아빠 아멜리아가 내 입에 손 넣었어.
Yeah? She love you, yeah?
Twinkle, twinkle,
아빠, 나도 아멜리아 좋아.
hi, my baby.
아멜리아, this is 사이판.
Hi, my baby. Okay, come.
Where's the Guam?
Come here.
Where's the Malaysia?
마시.
사우나 가자. 오이씨. 리오랑 저는 사우나 갈 거예요. 수영장 같이 사우나가 돼 있어가지고 목욕탕, 목욕탕. 비카랑 리아는 스타벅스 갈 거예요. <laughs> 아멜리아는 엄마 따라, <laughs> 엄마 따라. Bye bye, honey. 리오. <laughs> 아, 찜질방 와서 어, 샤워하고 오늘의 마무리. 어, 리오는 미역국, 저는 비빔냉면. 리오, 리오. 아, 마무리해줘. 안녕해줘.
아빠가 먹여줘.